아, 진짜 낮방 오랜만에 해서 낮, 낮에 먹는 것도 오랜만이네. 아, 카트라뇨. 야, 우리 포가 백사십 개. 아니야, 맛있게 먹으라고. 출근 잘해라, 포야. 사랑한다. 어, 오, 뭐야, 상추도 주네? 뭐지? 반찬. 상추 오졌다. 이거는 이따가 밤에 먹을 것도 시켰거든요. 베이컨 김치볶음밥 그리고 국물. 이거는 이따 챙겨놨다가 이따 먹을게요, 밤에. 겨울이니까 냉장고에 안 넣어놔도 되겠지, 형들? 겨울이니까 냉장고에 안 넣어놔도 되죠? 한 번에 한 개가 배달이 안 돼가지고 두 개 이상 시켜야 배달되거든. 넣어야 되나? 어, 콩나물국, 콩나물국. 나도 치우고 싶은데 아직 우리 방은 이천십육 년이라서 못 치우겠다. 아! 제육볶음. 제육볶음 맛있어요, 여기. 제육볶음. 인정? 아, 우리 연유령님 어서오세요. 연유령님. 연유령님 어서오세요. 토고 어서오고, 토고 어서오고. 상추도 줬는데 상추까지 싸 먹어야겠다. <laughs> 아니, 아니 형님. 무슨 소리십니까?
아, 맛있겠다. 와, 메뉴 지렸다. 제육볶음도 싸먹으면 개꿀, 개꿀맛, 꾸루꾸루꾸루 꾸루꾸루 꾸루맛. 상추에, 아, 손 안 씻었다. 아, 잠깐만, 손 씻어야 돼. 손 씻어야지. 삐그치고 안 씻은 손이라니. 나를 뭘로 보고 임마. 밥, 아씨, 밥 다시 주워 먹어야지. 여기다 제육볶음 냠냠 올려서 고추, 고추에다가 쌈장 찍어가지고 올리면 개꿀이죠? 음, 살아있네. 나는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 무말랭이 인정? 야! 연유형님 백팔십 개! 음, 아, 연유형님 감사합니다. 연유형님 감사합니다. 연유럽! 연유럽! 업! 업! 아. 감사합니다. 뭐라도 한 거잖아요. 뭐라도 한 거. 아, 우리 연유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팔 강, 팔 강 탈락자 김승현님 맞점 하세요? 어? 제육볶음 갸꿀, 제육볶음 많이 올려서 먹으면 갸꿀. 여기에다가 고추 한 입.
닭볼. 맛있겠죠? 형님들, 아. 연일 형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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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남자들은 제육볶음이 짱이야. 인정? 딱히 먹을 거 없다 이랬을 때 제육볶음이 제일 맛있어. 혼자 사는 사람들은 국물을 못 먹거든요. 국물 줘서 고맙네. 순대국밥은 근데 맛없는 데서 먹으면 진짜 맛없어요. 순대국밥은 진짜 맛있는 집에서 먹어야 맛있지. 맛없는 데서 먹으면 맛이 없어. 돼지국밥이랑 맞죠? 맛없는 데서 먹으면 와 진짜 못 먹겠더라. 응? 돼지국밥은 내가 봤을 때 홍준이 집 옆에 있는 거기에 합천 돼지국밥 거기가 제일 맛있어 진짜 순대국밥은. 음, 맛있게 먹고 있는 건데. 콩나물도, 콩나물도 맛있네요. 브금, 브금 제동이 따라한다고? 이거 이 년 전부터 했었던 거예요. 사람들이 안 봐서 그렇지. 이 년 전에도 틀어놓고 먹었어요.
몸이, 몸이 부으면 어떻게 되는데? 근데 뭐 돌고 도는 거지. 음. 뭐든지 돌고 도는 거 아니겠어? 아직까지, 아직까지 이천십육 년에 살고 있어서 치울, 치울 수 없습니다. 뭔 소리야? 뭔, 뭔 소리지? 공, 공사하나? 아, 나 공사 때려버리네. 아, 아, 밥 먹고 있는데 공사를 때려버리네. 위에 이사 왔나봐. 요즘에 진짜 바스락바스락 거리는데. 제가 원래 밤에 자니까 아침까지 자잖아요. 한 열 시부터 오지게 시끄러워, 저기 위에. 얼굴은 육이오 겪은 얼굴인데. 아, 제육도, 제육볶음 한, 한 입 오지게 들어가지고. 음, 오지다리. 아, 산책 좀 할까, 오랜만에. 요새 밖을 안 나가니까 밖에 어떤지 모르겠네. 비타, 햇빛도 좀 받고 그래야지 비타민 E 같은 거 몸에 생긴다던데. 맞죠? 요즘에는 저녁 아니면 나갈 일이 없어가지고 비타민 E가 부족하다.
어제 불 뭐였냐면 몰라, 나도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었어. 근데 옆 건물, 옆 옆 건물인가 거기 갔던데, 우리 건물이 아니고. 이거 치킨 어제 먹다 남은 거 한 두 조각 들어있거든요. 이거 먹어보고 배고프면 저거 먹고 배부르면 안 먹으려고. 인정? 먹다 남은 건 버리기 아깝잖아요, 솔직히. 지호 형님 음, 방송에서 유명한 사람이지. 음. 그거는 잘 모르겠구만 아직. 아, 진짜 남들이 다 진다고 할 때 이기는 게 제일 꿀잼인 거 알죠, 여러분들? 남들이 다 진다고 할 때 이기는 게 개꿀잼인 거 알죠, 여러분들? 치킨 먹어야겠다, 이거. 지금 안 먹으면 언제 먹을지 모르겠으니까 먹어야겠다. 아, 몰라. 두 조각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먹지, 이거. 인정? 방송국 밥, 밥으라고? 방송국 뭐 있지?
뭐지 이게? 와! 팔 강 가면 오만 개, 우승하면 십만 개, 남은 거 다 쓴다 형. 그동안 괴롭혀서 미안해. 문제 있어야. 형 아직 이천십육 년에 있는데 그건 어떻게 안 되겠지? 아, 아! 어? 인정. 팔 강이잖아 지금. 아, 제가 영어 이길 확률요? 오 대 오죠. 왜 why? 테란전 다전제 진짜 제가 야무지게 준비할 거고 대회는 몰라요. 대회는 모릅니다. 아, 대회는 몰라요, 여러분들. 그래, 문제 있어야 고맙다. 열심히 한번 해볼게. 상대가 이영호지만 나는 김승현이야. 인정?
제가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제가 재밌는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니, 제가 영어 스폰 이긴 적도 있을걸요? 아닌가? 기억이 잘 안 나네. 그러니까 이십 대 사면 네 판이나 이겼다는 건데 세 판만 이기면 올라가잖아. 스타리그는 그냥 올라가지. 여름 이후로 한 판도 못 이겼다고. 아니, 한 적이 없으니까 못 이겼지. 했으면 그냥 이겼지. 했으면 그냥 이겼지. 어? 민철이 어서와라. 민철이. 아, 밥 오지게 먹었네. 음. 아, 뭐야, 민철이 아니네? 손자네? 아, 진짜 헷갈렸네. 이거 냉장고 넣어야 돼요, 여러분. 겨울인데? 이따가 저녁에 먹을 건데 이렇게 해놓으면 안 되나? 형님들? 냉장고 넣어야 돼요, 이거? 겨울이잖아, 겨울. 저거 볶음밥. 베이컨 김치볶음밥. 아, 왜 이렇게 어둡냐, 이제.